제목 허경영 이재명 기본소득은 포퓰리즘 월 150만 원 정도는 줘야 이렇게 나오죠. 근데 저분이 8만 원 내지 4만 원 내지 8만 원 주겠다고 그러죠. 그런 것도 정부에 부딪혀 가지고 철회했을 거예요, 일부. 맞죠? 1년에 100만 원 주겠다는 것도 철회됐을 거야. 그러면은 허경영 그거는 한 달에 8만 원 주면서 부모님이 평생 자기를 키웠는데 8만 원씩 부모님한테 16만 원 줘놓고 기본소득 줬으니까 생활하세요 이러면 되나? 그럼 불효자식 소리 들어요. 어? 어머니 아버지 차비밖에 안 되는 돈을 줘놓고 기본 생활비 줬다고 그러면 되나? 안 돼요. 적어도 내 말대로 150만 원씩. 어머니 150만 원, 아버지 300만 원 줬으면 효자죠? 이게 내 정책이야. 맞죠? 국민배당금이야 그게. 그런데 8만 원을 주고 기본소득이라. 그럼 우리나라 사람이 거지야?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허경영, 이재명 기본소득은 포퓰리즘. 나는 그 사람을 비난하지 않아요. 그 정책이 내 거 흉내만 했지. 자기들 뼈와 살을 깎질 않잖아. 국회의원들 월급 안 받겠다. 보장은 없애겠다. 국가 예산 70% 줄이겠다. 이런 게 없는 거야. 이런 거 없이 그냥 추경 예산을 만들어서 주겠다는 거야. 맞죠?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성이 없는 포퓰리즘이라는 거야.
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뒤집는 것도 매력이 있잖아. 그죠? 우리의 젊은이들이 한번 혁명을 일으켜 볼 필요가 있잖아. 우리의 20대들이 30대들이 저력을 한번 발휘해 볼 필요가 있잖아.